음, 일단 이거 물, 어, 넣고. 네? 어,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중기제초제 이렇게 무인보트로 이렇게 제초제 살포하고 있습니다. 요 천안 이백칠십일 평인데요. 제가 쓰레질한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쓰레질하고 바로 한 이, 삼 일 있다 모를 심은 게 아니라, 아, 한 쓰레질하고 팔 일인가 구 일 만에, 아니다, 십칠, 아, 십 일 만에 심었네요. 그러면 오늘이 쓰레질한 지 벌써 한 이십 일 됐습니다. 이십 일. 그리고 이제 이양은 제가 오월 이십이일 날 했는데요. 이양한 지는 십일 일 만입니다. 그래서 이게 미소진품이 일품비에 비해서는 초기 생육이 좀 많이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좀 안전한 약재로, 아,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요 청룡도, 아, 여기 옛날에 그, 그 바이레에서 팔던 그 풀아웃입니다. 어, 풀아웃은 뭐 이거 그 이양후 한 일주일 만에 뭐 뿌려줘도 약해가 없고요. 또 실수로 한 뭐 이백 평에 한 개씩 그래 뿌려줘도 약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선택한 약은 이렇게 풀, 어, 청룡도, 어, 사용했고요. 여기로도 그 약효가 나름 검증된 약입니다. 안전하고 약효가 검증되어 있는. 그래서, 어, 저는 요 상주농 영농지원센터, 어, 지원센터에서 당초 한 다섯 개쯤 뿌리려고 하다가요, 오늘 조금 더 뿌렸습니다. 더 뿌리고 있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그 쓰레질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조금 더 뿌리고 있다. 아, 저렇게 이제 그 무인으로 조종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참 신통방통입니다. 참 세상에 이제 논에 안 들어가도 되고요. 뭐 요즘은 드론으로 약을 치고 이렇게 무인 보트로 이렇게 약을 치고 있으니까요. 참 세상 참 좋아졌습니다. 어, 다시 한번 요 청룡도의 그 장점을 설명드려 보면요. 여기 이제 저항성 그 잡초인, 어, 물달개비라든지 그 알방동사니 뭐 이런 것들도 효과가 있고요. 그 올방개 기본적으로 다년생 하고 일 년생 어, 화본과 특히 피 같은 거 효과가 좋습니다. 피는 삼 엽기까지, 삼 엽기까지 이렇게 효과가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카운실은 삼 점 오 엽기까지죠. 그래서, 어, 요거는 그 삼 엽기가 효과가, 효과가 있으면서 그 나름대로 그 이제 이 효과가 좀 한 사십에서 한 사십오 일 정도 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요 인근에 지금 일품벼 심은 거하고는 확실히 차이 납니다. 일품벼는 확 깨어나고요. 여기 미소진품은 깨어나는 게 좀 느리다. 그리고 물은 좀 많이 담아야 됩니다. 물을 높이는 한 오 내지 칠 센티미터 높게, 높게 물을 좀 담아 주셔야 되고요. 예, 그렇게 하셔야지 이게 이제 그 물이 약액을 뿌리고 그 물이 한 오 일 이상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약효가 좀 좋다. 오늘 제가 비 소식이 있긴 있는데요. 그 예보된 양은, 강수량은 십 밀리미터 미만입니다. 그래서 오늘 뿌리기로 했습니다. 또 이렇게 지인이 또 뿌려준다고 할 때 뿌려줘야 되지, 이거를 요때 안 뿌리면 또 내일은 또 선거고 공휴일이고 이래가지고 아, 오늘 이렇게 뿌려봅니다. 오늘 이렇게 그 제초제 이렇게 청룡도 오늘 뿌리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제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벼농사 관련된 거 영상 어, 자주 올립니다. 어, 벼농사 관계되는 거 궁금하신 거는 그렇게 좀 질문들 하시면 되고요. 벼농사 관계없이 다른 것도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지 그렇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제가 농협에서 한 삼십오 년간 병해충 상담, 방제 처방, 아, 그리고 전국 그 방제 처방사 아, 활동도 제가 꽤 어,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필요한 곳에 어, 뭐 강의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어, 궁금하신 것, 다른 작목도 관계없다. 그러니까 그 궁금하신 거는 그렇게 어, 질문들 댓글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물을 좀 높게 잡아주니까요, 어, 비하고도 아무 관계없고요. 또 이게 무인 보트라니까요, 조금 유리한 점이 뭔가 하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그 소똥이 좀 들어갔습니다. 소똥이 친구 동생이 이제 축산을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소똥을 조금 뿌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물을 그 대고도 약간은 지금 청태가 보이는데, 저렇게 보트가 지나가면서 약액을 충분히 흩어줌으로 해가지고 약이 좀 고루하는 그런 효과도 있다. 아, 요런 말씀까지 곁들여 볼게요. 시원하게 달립니다. 대신 좀 소리가 시끄러워 가지고 오늘 아마 영상 속에 소리는 제법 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좀 이해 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무인 보트로 중기 살, 어, 제초제 살포하는 거 말씀드릴 거예요. 참고로 중기 제초제는 어, 초기는 그 뭐 이앙후, 어, 이앙후부터 일주일 이내고요. 보통 중기는 이앙후 십 일에서 한 이십 일 사이에 뿌리는 걸 중기 제초제라고 합니다. 뭐 액상도 있고 입제도 있고 정제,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그런 형태의 제초제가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어, 중기 제초제 뿌리는 것 제가 영상 나와봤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요. 항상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물관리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 물이 오랫동안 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 물이 잦아들면 물을 좀 보충해 주셔야 됩니다. 물을 그래야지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시기에 논둑 주변으로 이게 물이 맑아야 되는데요. 흙탕물이 계속 보인다. 그러면 벼물 바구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 대비하셔가지고 벼물 바구미가 보인다 그러면 우선 논둑가로 가수로 해가지고 마샬 입제, 아, 마샬 입제 좀 뿌려주시면 벼물 바구미 아, 방지가 됩니다. 초기에 뿌리가 어, 가해를 함으로 해가지고 초기 분을이 잘 안 되거든요. 그거 신경 쓸 그런 시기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지금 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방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참고 바랍니다.